한 쌍의 무덤의 촉매제가 하나 드러났습니다. 칼날의 궁정 전문가를 한 쌍을 낀 상태로 완료하면 주는데 그 전에 무기를 저처럼 다른 부위 중에서 저격, 정찰, 선용을 끼세요. 그 다음 진입을 하시면 되는데 위에 카운트다운이 끝날 때까지 보스를 잡지 않습니다. 얼마나 잡았든지 완료만 하면 되기 때문에 혼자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무기 종류를 제한해서 간 이유는 이 촉매제 퀘스트를 완료하려면 특정 무기군을 끼고 다시 깨라고 하기 때문인데 맨 처음부터 이 상태로 완료하면 뒤에 퀘스트가 미리 완료되는 식이라 그랬습니다. 완료하면 퀘스트가 생기고 형상판에 가시면 됩니다. 추가로 제 이전 영상을 따라 하셨다면 결의 평판이 확장되면서 명료한 순간을 여실 수 있게 됐으니 12등급을 찍으셔서 고유 속성 4단계를 여시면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